안녕하세요. 밝고 따뜻하고 생명력 넘치는 운정신광교회를 섬기는 김성목 목사입니다. 저는 이 시간 가장 귀한 가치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저에게는 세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지금은 초등학생이 된 자녀들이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다니던 시절에 외할머니가 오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 외할머니께서 손주들에게 용돈을 주셨는데 첫째 딸에게는 초등학교를 들어갈 때가 되어 오만 원을, 둘째 아들에게는 만 원을, 세 살밖에 되지 않은 셋째에게는 천 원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만 원짜리를 받은 둘째 녀석의 표정이 좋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서 동생을 보며 한다는 말이 나는 저 색깔이 더 좋은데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동생이랑 바꿔 라고 말했더니 금세 동생이 가지고 있는 천 원과 자신의 손에 있는 만 원짜리를 바꾸고는 좋다고 웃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얼마나 웃었는지 모릅니다. 돈의 가치를 모르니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한 겁니다. 돈의 가치를 알았다면 절대로 자기 손에 있는 만 원과 동생 손에 있는 천 원을 바꾸지 않았을 겁니다. 무엇을 가치로 여기느냐에 따라 우리의 선택은 달라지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은 무엇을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의 삶은 분명한 가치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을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로 팔 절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바울은 자랑할 만한 것들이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바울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얻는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자신이 가진 그 무엇도 죄인된 자신을 의롭게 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자신을 의롭게 할 수 있음을 바울은 알게 되었을 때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얻는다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던 우리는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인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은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을 알게 된 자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삶에 가장 귀한 분이 되는 것입니다. 가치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예수님만이 나를 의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이고, 예수님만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예수님만이 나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굳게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